네, 오늘 네 번째 왜 파이코인이 뭐 천불 이상 간다고 얘기를 하느냐. 음, 일파이, 일파이코인 가격 뭐 계정 폐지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일파이코인 가격은 시장 따라 다르죠. 삼성전자 가격이 뭐 항상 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종합주가지수가 달라지는 것처럼 항상 다르죠. 시장 상황 따라 다르죠. 그러나 일반 대중의 생각 이상이다. 파이코인 가격은. 뭐 바람 잡는 역할 하기 싫어서 뭐 제가 뭐 천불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이상도 가능하다. 어, 그리고 KYC, KYC 하지만 케이와이씨는 제가 어, 말씀, 이 금융위기 말씀드리면서 금융위기의 해법으로서의 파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케이와이씨는 우리 목표가 아니다. 우리가 무슨 KYC 인증 장사하는 놈, 놈들도 아니고 목표가, 목표를 향한, 우리의 목표를 향한 그 백타값을 향한 무엇을 하기 위한 방편이다. 방편이라는 게 뭐예요? 방법인데 가장 편리한 방법을 방편이라고 그러잖아요. 편리한, 편리한 방법, 가장 편리한 방법. 그게 방편이잖아요. 케이와이씨는 그냥 방편이다. 뭔가를 하기 위한. 그걸 말씀, 그걸 한번 보자고요. 자, 먼저 한번 보죠. 지금 이제 뭐, 어, 글로벌 금리 인상 사이클 끝이 보이기 시작한다. 어, 연준에서 오월 금리 인상 동결 후 내년에 최소 이십 개국 인하할 것이다. 뭐 해야 되겠죠. 지금 뭐 미국 대통령, 전직 대통령까지 체포하는 마당에 지금 뭐, 어, 아주 뭐 신냉전을 맞이해서 싸움이 크게 붙었는데 뭐 어떤 일을 안 하겠어요. 다 하죠. 그런 일이 이제 있는데 뭐 금리도 내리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일의 시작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금리를 올린 이유를 보게 되면 첫째, 미국이 물, 인플레이션이 처음에는 이, 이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맞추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결국은 이 퍼센트를 넘어 이게 물가 상승률이 계속 올라가니까 과소비가 우려가 돼가지고 금리를 인플레이션, 처음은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금리 인상을 시작했어요. 영 점 이오부터 삼 점 칠오까지 올리고 <clears throat> 지금 오월 달에 뭐 동결할 수도 있고 더 올릴 수도 있고 뭐 여-, 여러 가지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마구 못 쓰게 만드는 거죠. 금리 인상, 금리 인상을 해, 해가지고.
이거, 이거 정말 참 중요한, 이거 어, 금융위기라는 것이 세상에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금융위기는 이천팔 년도부터 사람들, 경제학자들이 공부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십 년도 안 된 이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던 중에 이게 금리가 오르니까 미국 사람들이 가처분 소득이 감소가 된 거죠. 미국 사람들은 세계 최대의 소비, 소비국인데 미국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기 시작하면은 신흥국이 당연히 외환, 외환 위기가 오고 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다고 그러면은 아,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신흥국의, 신흥국과 개발도상국에 갔던 돈들이 일단은 미국으로 다 모여들죠. 그러면 신흥국에서는 어, 돈도 빠져나가죠. 돈도 빠져나가는데 이게 또 물가까지 저기 실업난이 막 이렇게 생기고 하는 거죠. 신흥국이 외, 외환 위기가 오게 되는 거죠. 신흥국에 외환 위기가 오게 되면 그 중에 신흥국 중에서 돈 못 갚는 나라가 있죠. 예전에 한국이나 뭐 태국이나 뭐 아르헨티나 뭐, 뭐 터키. 그러면 신, 신흥국에다가 돈을 빌려주었던 미국은행이 금융위기가 오죠. 미국 위기가 금융위기가 오면 미국의 증권 부동산 시장 위기가 오죠. 이게 지금 이런 게 온다 그러는 거죠. 그게 결국은 다시 전 세계 금융 경제 위기가 온다. 이해되시잖아요. 지금 쭉 공부하셨으니까. 이런 일이 있게 되는 모든 원인은 미국의 과소비와 인플레이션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미국의 과소비는 왜 생겼는가에 대해서 어, 심각히 고민을, 고민을 해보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된다라는 거죠. 미국인들이 소비를 안 하거나 못해서 돈을 풀었단 말이에요. 성장이 자꾸 감소가 되니까 경제 성장률을 유지해야 되니까 정치인들이나 경제인들은 돈을 풀었단 말이죠. 코로나 때 그거 많이 봤죠. 그런데 그렇게 돈을 풀었는데 미국 물건들이 잘 안 팔리고 그런 이유들을 가만히 보니까 신흥국, 미국이 항상 무역 적자를 낸 지가 지금 뭐 사십 년, 오십 년 다 돼가는데 그렇게 무역 적자를 냈는데 무역 이익을 낸 나라를 보니까 무역 이익이, 무역 이익이 났으면 예전에 한국처럼 그걸 갖다가 딱 벌어들인 달러를 외환시장에 팔아서 다시 그거를 원화를 사고 그러면은 원화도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해서 돈은 돈으로 돈은 돈으로 이제 한국 국민들이 뭐 미국 거를 많이 산다든지 이렇게 해서 미국 거를 좀 사줘야 되는데 자국 국민에게 풀지도 않고 자국, 자국 환율은 계속 약세를 유지한다는 거죠. 더 무역을 하기 위해서 독일이 그랬고 일본이 그랬고 중국이 그랬죠.
그러니까 이걸 환율을 약세라니까 자국 소비자 구매력이 감소가 되는 거죠. 수출 위주 정책으로 계속 가서 미국이, 미국의 돈을, 미국이 계속 어, 니네 돈, 니네 좀 적자 좀 보면 어때? 돈 찍어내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간다라는 거죠. 근데 거꾸로 이거를, 거꾸로 이거를 또 잘난 척하고, 원래 이제 대부분 이렇게 돼. 거꾸로 이걸 잘난 척하고 한국처럼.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가 원화 강세로, 원화가 강해지게 되면 국민, 이 달러, 국민소득은 달러로 하잖아요. 우리가 국민, 국민소득 삼만 불 넘는데 이게 달러로 하니까 원화를 강세를 시켜버린다고요. 한국이 왜, 한국이 예전에 왜 아이엠에프 났어요? 그때 당시 대통령이 일 인당 국민소득 만 불 만든다고 워낙 강세 정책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경제는 그렇게 안 되는데 원화를 강하게 만들어 가지고 국민소득 일 인당 만 불, 뭐 오이시디 가입 이런 거에 하다가 결론이 어떻게 됐죠? 아이엠에프 났죠. 아이엠에프 뭐 팔백억 불? 원래는 백억 불로 문제가 생겼죠. 그런데 다 줄줄이 망하다 보니까 팔백억 불 가지고서 나라가 망한 거죠. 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키워왔던 나라가 망한 거죠. 거꾸로. 거꾸로 워낙 강세를 가다가 잘난 척하고 어거지로. 미국이 이렇게 안 되면은, 이런 일이 없으면은 미국에서 이렇게 다 미국에서 폭탄이 터진다라는 거죠. 이런 금융위기가 어디서 왔나를 생각을 해보, 해보면은 결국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개인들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미국의 소비자 물가, 개인들의 소비, 근데 미국의 소비자 물가와 미국의 인플레는 미국을 지렛대로 삼았던 돈을 벌었던 나라들의 구매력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구매력을 인위적으로 조정하면서 어디선가 돈의 흐름이 막히고 신용위기가 와게 됐다, 오게 됐다라는 거죠. 이런 반복적 금융위기의 문제가 뭔가 봤더니 신흥국, 개발도상국에 돈이 돌지 않는다. 이게 돈이 돌이, 돌지 않으니까 미국은 재정적자, 무역적자로 돈을 계속 찍어낸다. 인플레 당연히 생긴다. 그런데 인플레 잡아야 하기에 금리 인상하고 돈줄 댄다. 이, 이런, 이게 지금의 양상이고 이천팔 년도에도 이런 게 있었고 이게 이제 천구백, 근데 이거를 이런, 이렇게 이제 계속 됐다라는 거죠. 돈을 찍어내는 나라의 운명이죠.
그래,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고 나니까 제가 파이코인이, 제가 이제 파이코인이 왜 천불 이상을 가느냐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왜 신흥국가의 돈이 더 쉽게 문제를 일으키는가? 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나 아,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 미국의 금리 인상은 미국에서 미국 국민들이 과소비를 했기 때문에, 과소비를 한 것은 돈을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근데 그 돈을 많이 찍어낸 것을 무역수지 흑자, 미국하고 무역을 해서 무역수지 흑자를 본 나라에서 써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 신흥국가들이 돈이 우리나라가 망해봤기 때문에 아이엠에프로 더 알 수 있는데요. 이 금융이라는 게, 국제금융이라는 것은 언제나 깨질 위험을 안고 있는 약속에 의존한다. 그러니까 돈을 찍는 측보다는 사용하는 측에서 이제 그 위험을 갖죠. 근데 금융 시스템은 근본적으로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여겨질 때 더 취약해진다. 이번에 뱅크런 사태 뭐 불안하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막 돈을 찾고 금융 시스템이 불안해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국경을 넘어 외국인 대상의 약속은 깨질 위험이 더 크다라는 거죠. 뭐, 어, 이렇게 디폴트 선언, 아우, 아, 우리 돈 못 갚어, 돈 없어, 배째 이런 거 많잖아요. 국경을 넘어 외국인 대상의 약속은 깨질 위험이 더 크다. 그러니까 신흥국이 위험해지게 되면 금융 시스템이 더 불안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달러를 많은 사람이 믿고 특히 미국을 이제 믿는다고 하더라도 이런 금융적인 약속은 가만히 보게 되면 어, 금융적인 약속에서, 모든 금융적인 약속에서 미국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왜 그러냐면 중국이나 러시아나 영국이나 유럽보다도 일단 돈을 발권하고 세계 최대 강국이고 세계 최대 부자국인 미국을 더 믿을 수 있으니까, 우리도 돈을 빌려줘도 부자한테 빌려줬을 경우와 가난한 사람한테 빌려줬을 경우, 돈을 잘 버는 사람한테 빌려줬을 경우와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한테 빌려줬을 경우가 다른 것처럼 미국을 더 믿을 수 있죠. 미국은 이 약속이 지켜지도록 지킬 수 없는 약속을 보장하기도 하고 금융기관에 개입하기 하더라도 시스템 유지를 하죠. 그래서 미국 연준 의장의 말을 우리가 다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뭐, 어, 은행이 부도나니까, 은행이 부도나니까 다 이렇게 스위스에서도 아, 걱정하지 마라, 안심해라, 인수하겠다. 실리콘밸리 은행도 돈으로 다 메꿔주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정부는 계속 재정 적자가 생기고 부채가 생기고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 모든 경제적 계약의 근본 토대는 돈이고, 이 돈은 약속이고, 이 약속은 금융의 약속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깨질 위험이 있고, 이게 깨지게 되면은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걸 안 깨지고 계속 유지하려는데 미국의 운명적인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런데 미국 정부는 외국 정부를 백 퍼센트 신뢰하지도 않고 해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경제는 시장 경제죠. 그래서 타국 정부의 책임을 지지 않죠. 뭐 한국이 망하건, 뭐 한국, 한국 예전에 망, 몇 번 망할 뻔이 있었는데 그래도 북한과의 최, 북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최전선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저 나라는 망하면 안 된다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그런 시장 경제에 어긋나는 일을 하더라도 우리를 좀 지켜준 적이 있었죠. 못 살 때. 그러니까 그렇지만 뭐 다른 나라는 뭐 얄짤없는 거죠. 뭐 브라질이건 뭐 아르헨티나건 뭐 심지어 예전에 영국이건 타국 정부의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외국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낮거나 굉장히 제한적이다. 거기다가 고소득 국가보다는 이제 저기 뭐 저 우리 옛날에 태국, 뭐 말레이시아, 뭐 한국 이렇게 연쇄 아시아 금융위기 났을 때 부패하고 비효율적이고 시장 경제가 아닌 포퓰리즘 성격의 신흥시장의 신뢰도는 더 낮다. 한국이 그때 외환위기 때문에 낮지만 금액 자체가 마-, 아, 외환위기 때문에 아이엠에프가 낮지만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은 여야가 합쳐서 막으려면 막을 수 있었는데 포퓰리즘 정책을 썼죠. 뭐 기아차가 국민차라는 둥, 뭐 모든 잘못이 삼성이라는 둥 이렇게 해서 사람들의 울분의 대상을 재벌 기업에 돌려가지고 포퓰리즘적으로 해갖고 얼마 되지도 않는 외채 갖고 한국이 아이엠에프로 가기도 갔죠. 시장 경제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가기도 갔죠. 이런 거는 뭐 심지어 요즘은 뭐 우리가 삼십 년 전에 하던 일을 지금 미국에서도 하고 있고 중국에서도 하고 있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런 면에서 참 선구자죠. 모든 면에서 선구자죠. 그래서 이런 가장 큰 금융위기가 이제 신흥, 신흥국에서 오는, 오는 이유를 보게 되면 일단 우리나라도 이제 천구백팔십, 뭐 경상수지가 적자. 지금 우리가 무역수지 적자지 경상수지 적자는 아니잖아요. 뭐 자본, 자본소득도 있고 서비스, 자본에 따른 이제 이전수지, 에, 자본수지, 뭐 서비스 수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요즘은 경상수지 적자가 아니죠. 무역수지가 적자죠. 근데 대부분의 이제 우리도 옛날에 못 살 때 천구백팔십 년도 초반 때까지만 해도 대부분 경상수지가 적자이고, 이게 일본 같은 경우가 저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이 대차대조표 부실이라, 대차대조표 부실 때문에 망했다. 무슨 소리냐면 일본 정부의 자산에 백억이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팔아보면 십억이 안 되는 이렇게 그런 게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리플하고 지금 미국 에스이씨랑 싸우는 게, 야, 니네가 준비금이라고 해놓은 게 전, 돈이 아니잖아. 채권이다. 그 무슨 채권인데 A급 회사의 채권이다. 어느 나라 A급, 어느 나라 A급인데 이게 대부분 중국 기업이거든요. 야, 중국 기업 A급 채권이라고 믿을 수 있어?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채권이라고 갖고 있다라는 그 자산 자체가 부실한 거라는 거죠. 이렇게 자산과 부채 사이에 굉장히 심각한 통화 불일치, 통계 조작이 공산주의 국가에 많고 독재 국가에 많고 신흥 국가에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자기네 나라 화폐를 더 평가 저자를, 절하를 해갖고 인위적인 환율 조작을 하게 될 경우는 이게 미국에서 가장, 이, 가장 큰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 나라가 정상적으로 시장 경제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세계 경제가 흘러가게 해야 되는데 돈은 갔는데 돈은 찍어서 유동성은 넘치는데 미국은 적, 재정 적자를 냈는데 지금 이게 무역 수지까지 적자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뭐, 어, 환율 조작국 지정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신흥국은 어떻게 하든지 외채를 줄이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에, 외채를 줄이고 낮은 통화 가치와 양호한 무역 수지를 유도하려고 한다. 한국이 아이엠에프 때 놀래서 그런 거죠. 사실은 그런데 지금 이런, 어, 신흥국, 한국 같은 중국 같은 뭐 이런 저기 아랍 국가 같은 돈, 나라들이 갖고 있는 돈이 사실은 금융위기의 원인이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아랍 국가들은요, 아랍 사람들이 아니고 아랍 국가에는 아랍 사람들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고 나머지는 외국인 아프리카나 뭐 동남아시아 사람들 해갖고 한 달에 월급 자기네들은 뭐 연금으로 한 달에 백만 원, 삼백만 원 받으면서도 월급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니까 구매력이 없는 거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왜 신흥국은 또 자기네들이 어, 한국도 뭐 외환보유고가 높잖아요. 이게 돈이 돌아야 되는데 만약에 사태에 대비해서 이렇게 외환보유고를 높이게 되니까 미국은 또 재정 적자를 계속 안고 가는 거죠. 이게 어느 날 이제 그래서 예전에 연준 의장이 이천팔 년도 연준 의장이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금융위기 글로벌 불균형의 원인은 세계적 저축 과잉이다. 나라가 저축을 하건 개인이 저축을 하건. 근데 신흥국의 이 저축액은 낮은 금리를 적용해 왔다. 그러니까 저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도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때만 해도 어, 코 묻은 돈 이렇게 모아갖고 이자 낮게 줬지만 다시 빌리려고 그러면은 막 삼십 퍼센트였는데 수출 기업들은 칠 퍼센트였잖아요. 수출한다고. 그러니까 국민들한테는 정당한 금리를 주지 않고 그것을 물건을, 물건값을 싸게 해갖고 외국에 수출했다라는 거죠. 개인, 결국은 지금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소비자 물가 기준인데 소비, 개인 소비가 일어나지 않게 누른 다음에 그 나라 이익을 위해서 전부 물건을 팔았다라는 거죠. 이거는 미국이 무역 적자를 계속 내도 다른 나라에서 그런 효과, 미국, 미국이 무역 적자를 내서 이제 글로벌한 시각으로 보게 되면 중국 사람도 좀 사고 미국 사람도 사고 아프리카 사람도 해야 되는데 이게 구축 효과를 하나도 못 낸다라는 거죠.
즉 다, 다른 나라들의 낮은 소비가 미국의 소비를 증대하고 무역 적자를 키운 것이다. 미, 다른 나라들이 안 쓰니까 미국은 다시 돈을 찍어내서 자국 국민들이 소비를 하게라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게 무역 적자를 점점 키우고 재정 적자를 키우는 거죠. 이게 이제 중국 등의 불태환, 불태환 정책, 아, sterilization. 그러니까 돈 버는 거를 돈, 돈 벌, 그러니까 돈이 별로 안 되는 자산을 국내, 자, 자국 내 상업은행에 매각하고 벌은 돈은 잠그어 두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또 돈을 찍어내게 만들고, 근데 미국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미국 경제는 후퇴가 되고 세계 경제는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이게 버냉키 의장이 얘기한 그 금융위기의 문제점, 그때 이천팔 년도에 글로벌 불균형이다. 근데 그 글로벌 불균형은 잘 살고 못 사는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중간 나라들이 벌은 돈을 안 써서 생긴 문제다. 그래서 미국의 쌍둥이 적자는 항상 버블의 원인이었지만 미국의 운명적 성, 선택이고 영원히 어, 어, 시간 영원히 채권국으로 남아야 되기 때문에 불균형을 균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금융위기 같은 태풍이 온다. 신흥국의 외환 보유국 그들의 채권국 위치도 조정을 받는다. 우리 옛날에 막 아이엠에프 때 사실은 한 백억 불 빵꾸 났는데 팔백억 불 팔아야 되잖아요. 다 팔았잖아요. 그때 회사들, 좋은 회사들, 종자 회사들 같은 거. 결국 그들도 쓰지 않아, 않아야 되는, 쓰지 않, 쓰지 않아야 되, 않아야 되고 소비해야만 되는 처지가 된다. 강제 매각 당했으니까요. 우리, 우리 경험해보면 알죠. 임금은 떨어지고 실업률은 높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개인 부분에서 추가적인 소비를 해서 초과 자본을 효율적으로 소비해야 되는데 이거를 후진국이나 신흥국이 못하게 하니까 그런, 그런데 서비스, 무역, 자본 등이 흑자국의 정책과 적자국의 정책으로 생기는 문제인데 이거를 정책을 넘어서 개인의 자율적인 시장 참여로 소비가 가능한 방법이 있다면 뭐지? 그게 암호화폐죠. 개인들이 국경 넘어 자유로운 소비를 하려면 국경 간 이동이 가, 자유로운 암호화폐가 돼야 되는 거죠. 뭐에? 물건을 사고 파는데. 파이 브레인스토밍 가게 되면 이렇게 파이 쇼핑몰에 대해서 쭉 나오잖아요. 쇼핑몰 마켓플레이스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마켓 뭐 엔에프티 거래라든지 뭐 자본 거래라든지 뭐 이런 상품 거래 같은 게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버냉키 의장이 얘기했던 게 어느, 어, 일정 부분 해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파이, 파이 인터넷 보게 되면 파이체인 몰에서는 자유거래, 전문적인 국가 간 전자상거래, 자선지원, 엔에프티 이게 제일 번의 목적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첫 번째 세그먼트.
이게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이와이씨는 이런, 이런 금융위기의 문제인 국제 간의 무역과 서비스와 자본의 이전에 걸림돌이 되던 각국 나라 정부에, 그렇다고 해서 비트코인처럼 이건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도 없고, 그리고 만드는 사람이라고 여겨지는 제네시스 코드, 제네시스 코드가 누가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여태까지 이거를 그러니까 어떤 나쁜 사람이 만들어 가지고 지금 돌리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거를 인정도 하지 못하고 인정할, 인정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니넨 상품, 그러면서 그냥 상품이니까 뭐 똥을 거래하건 금을 거래하건 그건 개인과, 개인과, 개인들의 책임이고, 정부에서는 비트코인에 개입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 암호화폐 이런 순기능이 있는데 어느 정부도 어느 국가도 아프리카 말리라든가 네팔이나 부탄이나 한국이나 뭐 미국 정책에 반하는 나라들은 파이코인 채굴 안 되잖아요. 지금 세계 금융 시스템에 반하는 나라들은 파이코인 채굴 막아버리죠. 우크라이나도 지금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이런 것처럼 케이와이씨라는 것은 어느 나라 정부건 자금의 이동, 물건이 이동하고 자금이 이동할 때 누가 만드는 코인으로 언제 어느 지갑에서 언제 어느 결제기구로 올려가는지 블록체인상의 기록이 싸그리 남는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파이코인 일, 일 파이코인 천 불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지금 얘네들은 상품몰, 엔에프티 거래, 엄청나게 중요한 백탁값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일 파이가 천 불 안 간다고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훨씬 그 이상도 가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